믿음의 사람에게 이런 감정의 문제가 찾아올 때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될까요? 오늘 아브라함이 우리에게 던지는 중요한 단서가 있습니다. 어려울 때, 그런 우울증이 찾아올 때에도 자신의 감정을 숨기지 말고 여호와 하나님 앞에 다 쏟아내라 라고 권면을 하고 있습니다. 불평은요, 단지 자신의 분노를 쏟아내는 것으로 끝내지만 기도는 분노의 마음이 있다고 하나님에게 탄원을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불평은 징계를 받지만 기도는 응답을 받게 됩니다. 그래서 그 결과 불평은 자신의 감정이 더욱 황폐화되고 다른 사람을 다치게 합니다. 그러나 기도는 하나님의 치유의 손길을 만나게 되어서 그의 감정이 다시 조개의 속살처럼 부들부들해지게 됩니다. 여러분, 우리 성도들에게, 우리에게 나도 모르는 이상 감정이 생길 수 있습니다. 여러분, 두려움과 근심과 걱정과 염려와 아픔과 불안과 좌절, 이런 여러 가지가 있을 때 여러분 가만히 계시지 말고 여러분 기도의 자리에 나아가 여러분의 아픈 마음을 여호와 하나님 앞에 다 쏟아내실 수 있는 그런 선택이 여러분에게 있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여기 아브라함이 우리에게 또 하나 알려주는 게 있습니다. 성도는 오직 은혜로 살아가는 존재임을 기억해야 된다는 겁니다. 죄인인데 죄인이 아니라 의인이라고 받아주신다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의 자녀를 인정해 주신다는 거예요. 이거를 은혜라고 합니다. 이것을 신학적인 용어로 뭐라고 그러냐면 이신칭의라고 하죠. 마지막으로 나의 생각을 초월하여 일하시는 주님을 기대하라고 아브라함은 우리에게 도전합니다. 아브라함이 여호와를 믿으니 여호와께서 그것을 의로 여기셨다는 것입니다. 아브라함이 잘한 것은 그것을 받아들인 것입니다. 하나님의 계획을 믿은 것입니다. 자기의 생각으로 다 이해가 안 될지 몰라도 하나님이 그렇게 하시겠다니 믿은 것입니다. 여기서 믿음의 정의가 나옵니다. 믿음은 뭐냐? 나의 해석이 아니라 한마디로 해석을 바꾸는 일인데, 믿음은 해석을 바꾸는 일인데 내 안목과 내 수준에서 내 인생을 해석하는 것을 포기하고 하나님의 해석으로 내 인생을 해석하기로 결단하는 것입니다. 아브라함의 이 믿음이 우리의 것이 될 때 우리의 근심 걱정과 두려움도 우리 주님 해결해 주신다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하나님 앞에 내 모든 감정을 내어놓고 오직 은혜, 오직 믿음을 구하며 전진할 때 이런 어려움도 극복하는 힘을 주실 줄로 믿습니다.